안녕하세요. 남씨의 서재 남씨입니다. 저는 얼마 전 중도금 대출 은행이 선정이 어렵다라는 내용의 문자를 LH로부터 받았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중도금 대출 왜 받을 수 없는지와 이에 따른 대처 방안은 없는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이제 급하게 알아보느라고 정확하게 이제 짚지 않은 부분이 있을 수 있으니 좀 참고해 주시길 바라고요. 그래도 이제 비슷한 어려움을 겪으시는 분들은 아, 이런 방향으로 알아보면 되겠구나 하고 얻어가시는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제가 작성한 이 글은 제가 계약한 화성능동 B-1블록 신혼희망타운을 기준으로 작성이 되었습니다. 다른 아파트랑은 조금 상황이 다를 수 있으니까 이 점을 꼭 인지하고 읽어주시기를 바랍니다. 현재 제가 처한 상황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전에 있는 글 요거를 이제 클릭해 보시면은 제 상황이 좀 더 자세하게 나와 있으니까 한번 살펴보시고요. 이걸 요약을 하면은 이제 정부 규제로 인해서 중도금 대출 은행 선정에 어려움을 겪고 있다. 그래서 이제 1차 중도금 납부 시점을 6개월 정도 늦춰줄 테니까 개인이 알아서 자부담 등으로 알아서 중도금 납부를 진행하시기를 바란다라는 내용이 이제 문자 그리고 등기로 발송이 되었습니다. 그러면 중도금 이제 금액이 이제 얼마 정도 되는지를 한번 알아볼까요? 이게 옵션을 제외한 분양가가 이제 분양가의 10%가 중도금인데 분양가가 이제 화성 능동 B-1블록 신혼희망타운의 분양가는 공개가 되어 있기 때문에 정확한 금액으로 예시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차 중도금은 3천만 원 정도고요. 2차 중도금은 또한 3천만 원 정도입니다. 잔금은 쓰지는 않을게요. 제가 이제 시점도 적어놨는데 이게 이제 이따가 중요하게 다뤄질 내용이라서 시점도 적어놨습니다. 6개월 정도 늦춰진 이제 12월 24일까지, 그리고 2차 중도금은 동일하게 22년 6월 24일까지, 그리고 잔금은 23년 6월 입주 전까지라고 이제 표기를 해놨습니다. 저를 포함한 이제 여러 당첨자분들께서는 동일한 문자의 내용을 받으셨을 것이고요. 이 1차, 2차 중도금을 자비로 준비하셔야 되는 상황이에요. 물론 이제 다른 방법도 이제 사용하실 수가 있으시겠죠. 제가 이 내용을 이제 두 군데 정도 은행에서 상담을 받았을 때 상담해 주신 분들께서는 사실 비교적 괜찮은 상황이라고 말씀을 해주셨어요. 왜냐면 더해도 사실 6천만 원 정도 금액이기 때문에 마련하기가 비교적 쉽기 때문이에요. 이제 좀 금액이 좀 더 큰 이제 아파트들은 이제 5차, 6차까지 중도금이 있습니다. 그래서 중도금으로 필요한 금액이 만약에 제가 3천만 원씩 6회차였다 라고 한다면 3, 6, 18이니까 거의 한 1.8억에서 2억 정도 되는 중도금을 이제 자비로 만들어야 되는 상황이 될 수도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참 만약에 그랬다면 되게 힘들었겠죠. 근데 뭐 또 그랬다면 또 상황이 달랐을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지금 이 6천만 원 정도 되는 금액은 비교적 이제 작은 금액이다라는 점 알려드렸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중도금 대출을 현재 받을 수가 없는 이유는 무엇일까 한번 살펴봤는데요. LH에서 중도금 대출 은행을 선정하기가 어렵다, 정부 규제 때문에 라고 하면 그러면 제가 직접 중도금 대출을 한번 받아보면 안 될까요? 은행 가서? 라고 해서 알아봤는데, 중도금 대출 과정은 은행에서도 굳이 하기를 꺼려하는 손이 많이 가는 대출이라고 이제 표현을 했습니다. 그 이유는 중간에 보증공사를 두기 때문으로 보여지는데요. 이제 일반적으로는 이제 담보대출이라고 한다, 아파트 담보대출이라고 한다라고 하면은 이제 아파트가 지어져 있기 때문에 담보가 가능한 것이에요. 근데 지금 지어지고 있는 아파트를 담보로 삼는다고 한다면 이 아파트가 잘 지어질 것이다 라고 보증해주는 보증공사가 필요합니다. 저희가 아는 HUG나 HF 이런 이제 유명한 공사들이 그런 일들을 해주게 됩니다. 죄송합니다. 그래서 제게 이제 자세히 상담해준 은행원 분께서 정리해 주시기로는 이제 중도금 대출이 되지 않는다고 한다면 그 가능성은 두 가지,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크게 두 가지 정도일 것이다 라고 알려주셨습니다. 첫 번째는 중도금 대출 과정은 작업량이 많은데 비해 사업이 크지 않다면 할 필요가 없다, 신청할 필요가 없다라는 것이에요. 이런 경우는 이제 만약에 능동이 그런 경우다라고 한다면 능동은 이제 300, 400가구 정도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사업이 작다고 볼 수 있겠죠. 두 번째는 이제 대출 규제가 심하다라는 것입니다. 대출 규제가 이제 심해졌죠, 사실은. 중도금 대출은 은행 입장에서는 이율이 이제 좋지 않기 때문에 대출 규제가 심한 상황이라고 한다면 더 좋은 이율의 대출을 은행에선 다루고 싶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예를 들면 ABCDE라는 대출이 있으면은 이제 이제 대출 규제가 심해져서 다 받으면 눈치가 보인다라고 한다면, 아, 그래? 그럼 이 중에서 이율 좋은 BCD만 골라서 하자라고 은행이 선택을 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중도금 대출은 손도 많이 가고 수완도 안 좋으니까 이제 대출 규제를 이제 심해졌으니까 이걸 선택하지 않겠다라고 은행이 이제 결정을 이제 했다라고 보여지는 것이죠. 그러면 이제 개인이 그럼 중도금 대출을 받을 수는 없나? 이것은 이제 이 작업량이랑 관련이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만약에 이제 집단 대출이 아니라 개인이 중도금 대출을 이제 받는다라고 하면은 동일한 과정을 개인마다 다 해줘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집단 대출이라는 것이 예를 들면 이제 100명이라고 한다면 이 100명의 중도금 대출의 과정을 한 번에 딱 이제 한다라는 것인데, 만약에 이걸 개인이 와서 한다라면 100번을 해줘야 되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를 이제 한 번에 딱 이제 해주는 것이 사실 은행 입장에서는 일 이제 겹치지 않게 다 겹치지 않게 하니까 이제 편한 것인데, 이제 단체로 해도 이제 수완이 안 좋다고 판단해서 안 해준다라고 하는데 개인이 간다고 하면 더 안 해주겠죠. 그렇다면 우리에겐 대안은 없는 것인가? 저에게 대안은 없는 것일까? 중도금 대출을 이제 받지 못하는 상황에서 제가 찾은 대안들은 사실은 여러분들도 다 알고 계시는 대안입니다. A. 기다렸다가 6개월 후에 신용대출을 받는다. B. 지금 당장 일단 마이너스 통장을 만든다. C. 잔금 시점까지 중도금을 내지 않고 버틴다. 이렇게 세 가지를 제가 정리해 놨습니다. A랑 B는 사실 비슷한 방법입니다. 어차피 이제 다른 대출을 통해서 이제 중도금 대출을 낸다라는 것인데요. 이 소비자 입장에서는 이제 이율이 낮다라는 장점이 이제 있겠죠. A 신용대출이 마이너스 통장보다는 이율이 좋습니다. 근데 A의 단점은 대출 규제가 지금 많이 변동하고 있기 때문에 6개월 후에 제가 대출을 받을 수 있다라는 보장이 없는 것이죠. B의 경우는 당장 지금 일단 마이너스 통장 만들어 그러면은 0.5% 정도 이율이 이제 조금 이제 손해는 보겠지만 당장 통장을 만들어 놓으면 이제 빼쓰지 않는 동안에는 이자가 이제 나가지는 않고 6개월 후에 이제 써야지라고 할 때 융통이 어려움이 없다라는 장점이 있죠. 그래서 은행원 분께서는, 제가 상담했던 은행원 분께서는 대출 규제가 빠르게 이제 바뀌고 있기 때문에, 생겨나고 있기 때문에 후자를 추천한다, 이 마이너스 통장을 추천한다라고 말씀하셨어요. 근데 내가 만약에 A랑 B 둘 다 할 수 없는 상황이다, 나는 더 이상 대출 받을 수가 없어 라고 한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건 C를 그래서 제가 넣은 건데요. 잔금 시점까지 난 중도금 내지 않고 버틸 거야. 혹은 중도금이 몇 차 몇 차가 있는데 나는 앞에 것만 내고 뒤에 거는 못 낼 거야 라고 이제 결정을 하는 것이에요. 그게 이제 가능한 이유는 이제 그래도 되기 때문이 아니라 그렇게 했을 때 발생할 수 있는 페널티를 내가 이제 견디겠다라는 것인데요. 페널티 중에 가장 큰 페널티는 무엇일까요? 계약의 해제죠. 내가 중도금을 안 내면 계약이 이제 해제당하는 거 아닙니까? 라고 할 수가 있는 것인데, 이제 다행히 제가 이제 계약한 이 계약서를 살펴봤을 때, 계약서는 이제 국토부 제가 전자계약을 했기 때문에 여기서 찾을 수가 있었어요. 국토교통부 부동산 전자거래 시스템 클릭하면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계약서에 이제 계약의 해제 부분을 찾아봤는데, 여기 보면은 이제 수분양자가 제1조에서 정한 중도금을 3회 이상 연체하여 2회 이상 최고하여도 납부하지 아니하거나 입주 잔금을 납부 기한까지 또는 월부금을 3개월 이상 납부하지 아니하여 분양자가 이행의 최고 등 다른 절차를 취하였음에도 그 이행이 없을 경우 이제라고 이제 사실 잘 모르겠죠. 근데 어쨌든 중요한 부분 여기로 보여져요. 중도금을 3회 이상 연체한 사람, 그 중에 2회라고 이제 보여지는 건데, 3회, 사실 지금 이 아파트의 경우 이 화성능동 B-1블록 신혼희망 타운의 경우 중도금은 1차, 2차까지밖에 있지 않아요. 그래서 3회 이상 연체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3회 이상 연체했을 때 계약을 해지할 수 있는 조건에 부합이 된다. 그래서 제 경우 2회 중도금 납부를 모두 하지 않고 버티더라도 계약을 해지당할 염려는 없다라는 것이 이제 확인이 된 것이죠. 물론 이제 제가 계약서를 잘못 이해했을 수 있지만 이제 뭐 제가 이해한 범주 내에서는 이러하다. 다만 연 6.5%의 연체료는 부과될 것이다. 이거는 공고문에 나와 있는 내용입니다. 이것은 이제 참고로 이건 제 계약서의 내용, 저의 계약서의 내용이니까 다른 분들은 본인의 계약서를 꼭 확인해 보시고요. 다른 아파트의 계약서의 경우도 내용이 다를 수 있으니까 꼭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러면은 연체료가 부과된다. 그럼 얼마나 부과될까? 3천만 원, 아까 이제 1차 중도금이 2차 중도금 각각 3천만 원씩이었죠. 이제 3천만 원에 6.5%의 이제 연 연체료는 195만 원이에요. 약 200만 원이죠. 그러면은 중도금을 전액 연체한다고 가정을 했을 때 1차 중도금은 1년 6개월 연체, 12월부터 21년 12월부터 23년 6월까지니까 1년 6, 7월 연체, 2차 중도금은 1년 연체이므로 1차 중도금 연체료는 약 300만 원, 2차 중도금 연체료는 약 200만 원으로 합해서 약 500만 원 정도의 연체료를 잔금 시점에 함께 치르게 된다라는 점입니다. 중도금 액수의 크기가 저 같은 경우에 이제 비교적 크지 않아서 최악의 상황이라고 했던 대출 불가에서도 계약에 뭐 해제 염려도 없고 그러니까 500만 원 정도, 총합 500만 원 정도의 손해만이 생기게 된다라는 점입니다. 참고로 중도금을 연체하는 행위는 시행사에 연체하는 것이라서 신용의 문제가 발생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중도금 대출받아서 그 대출을 이제 상환하는 행위에서 상환할 때 은행에다가 연체하는 행위는 신용에 문제가 발생하게 됩니다. 그래서 본인이 은행에 연체할 만한 상황이라고 한다면 차라리 시행사에 연체하는 게 신용적인 측면에서 더 낫다라는 점은 꼭 생각하고 어떤 행위의 결정을 하시기 바랍니다. 결론입니다. 저는 사실 이제 어떤 이 아파트를 이제 계약을 하게 될 때 참 쫄보였어요. 계약금만 있으면 사람들 다 그랬죠. 다른 것들은 알아서 다 된다. 계약금만 있으면 된다. 영끌 해라. 근데 이번 사건을 통해서 저는 이제 분에 넘치는 욕심을 부리지 않아서 다행이다라는 것을 좀 느꼈습니다. 물론 그래서 이제 좀 사업이 작아서 중도금 대출이 안 됐을 수도 있지만요. 그래서 어찌 됐든지 저는 현재 만족하고 있고 여전히 저는 우리나라가 견딜 수 있는 대출의 양은 이제 정해져 있다고 봅니다. 제가 이제 참 짧은 이제 식견으로 말씀드리는 것이지만 대출량이 요즘 많이 증가해서 부득이 나라가 규제를 하는 것이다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이제 이런 상황에서 대출의 양이 계속해서 많아지면은 진짜 공황이 오지 않을까, 경제 공황이 오지 않을까, 이런 이제 그런 걱정도 좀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비관론자는 아니고 음모론자도 아니지만 그래도 저나 저와 함께 내 집 마련의 꿈을 꿈꾸는 분들께서 이런 어려움을 겪지 않기를 정말 바라고, 제가 정리한 이제 글이 혹시라도 저랑 비슷한 상황에서 어려움을 겪으시는 분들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상입니다.